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공시가 하나 나온 게 있죠. 그거 하고요. 네, 그리고 그 여러분들 실적 공시도 일단 나왔는데요. 네, 여기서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크게 급증을 했단 말이에요. 일 분기 당기순이익이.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을 좀 알아볼 거예요. 네, 이 최대주주 변경된 거하고 실적 면에서 우리가 특이하게 보는 거. 네, 이 두 가지 부분이 특이해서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올릴 겁니다. 이 잭팟주는 신약 허가 승인이 임박한 미국의 초거대 바이오 기업이 있어요. 근데 이 바이오 기업의 국내 독점 판매권을 보유한 기업이다. 자, 요런 거는 해볼만 해요. 그냥 백조 시장 규모의 신약 허가권과 관련된 겁니다. 이 잭팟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엔플러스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여러분과 끝까지 한다고 그랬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요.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 항상 제가 대기하고 있고요. 자세하고 보다 신속한 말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립니다. 네. 이엔플러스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세요. 네, 항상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시고요. 자, 지금 일단 그 이엔플러스 최대 주주가 모건 스탠리로 변경이 됐다. 이 재료, 이 공시가 여러분 나왔죠? 여기 최대 주주 변경해가지고 원래 에이팀 하모니 제일 호 사모투자였죠. 이게 사실 뭐 최대 주주가 사모펀드였어요. 그죠? 사모펀드였는데 모건 스탠리 외인 그 매수하는 것들은 이제 외인 지분으로 잡히는데 결국은 이제 외인들이 일대 주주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떤 그 확실한 주체가 있어서 최대 주주가 지분을 많이 갖고 있어야 사실 경영권도 안정되고 그래야 주인이 있어야 사실 좋은 거죠. 근데 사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였다가 모건스탠리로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뀌었다 해서 그리고 안 바뀌었다 해서 좋고 나쁠 건 없어요. 그러니까 호재나 악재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이엔플러스가 회생하는 게 중요한 거죠. 회생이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또 개인 투자자들이 지분의 대부분을 지금 현재 갖고 있다는 거. 자, 이 부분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지분 구성 자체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최대 주주는 이 퍼센트 지분만 갖고 있어요. 참 유감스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뭐 이것이 지금 당장 기업의 회생 여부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최근에 여하튼 경영진이 노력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 있는 건의 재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실적 발표가 나왔다 이거예요. 네, 실적 발표를 그래서 보면 여러분 특이한 게 연결 포괄 아, 손익계산서, 네, 요거로 좀 보면요. 자, 이게 그 당기 순이익이 크게 증가했어요. 백사십육억으로 증가했습니다. 일 분기에. 금년 일 분기에. 작년 동기에는 칠십육억이었거든요. 손실, 손실 칠십육억이었습니다. 마이너스. 근데 흑자 백사십육억 정도의 흑자로 당기순이익이 전환했어요. 자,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죠? 영업 손실 같은 경우는 사십일억. 이거는 뭐 예전과 엇비슷합니다. 근데 보면은 당기순이익이 큰 폭으로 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면 변동사항이 있었던 것이 이제 기타 이익이라고 있죠. 네, 기타 이익이 한 이백억 정도 잡혔습니다. 이백억 정도 잡혔어요. 자, 이것이 당기순이익을 크게 늘리는 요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연결 재무상태표를 보면 뭐 일단 그렇게 늘었다면 현금이 왕창 그 늘어주면 좋은데요. 뭐 현금은 줄어들었죠. 전년도에 비해서. 그러니까 현금을 수반한 그 이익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음, 그리고 그, 그 당기순이 크게 늘어나면서 자본총계가 늘어났죠. 이백사십구억으로. 칠십사억에서 이백사십구억으로 늘어났어요. 자, 이 부분이 특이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 기타 이익 이백억 정도가 이게 어떤 연유로 들어온 건지 아직 이제 판명이 되지는 않고 있고요. 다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기타 이익이라는 것은 여기 제가 발췌를 했지만 어, 영업활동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않은 다양한 이익을 포괄적으로 처리하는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영업의 수익, 그것도 아니에요. 영업의 수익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별이익이나 자비이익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개 이 범주에 속하는 게 자산을 처분했다든가 아니면 외환 이익이라든가 금융자산 평가 이익이라든가 채무 면제 이익이라든가 또는 보험 차익, 그리고 기타 영업의 차익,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어떤 계정 과목의 기타 이익인지는 아직 확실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어, 실적 보고서 느낄 수 있는 거는 기타 이익이 잡히면서 자본총계, 즉 회사의 재산이 크게 늘어났다는 점, 이건 나쁜 거 아니죠, 절대. 네. 일단 뭐 재무적으로 괜찮아졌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걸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순이익도 크게 늘었다. 자, 이 부분이 특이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실적 발표로 해서 이 부분이 이엔플러스가 회생하는데 도움이 되면 되지 마이너스 될 재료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 크게 늘어난 부분은 앞으로 좀 어떤 상황인지 좀 나중에 또 찾아서 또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하튼 이 재료가 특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카셈, 카셈이 이제 자동차 관련 회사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여러분 그 여기 나와 있지만 자동차 정비 쪽, 그죠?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 자동차 종합 정비업, 그리고 건설기계 제조, 제작, 조립, 뭐 이런 쪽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상계 처리하느라고 이제 적자 기업을 인수를, 지분을 더 인수한 거니까 일단 뭐 부실기업을 인수하고 싶어서 인수한 건 아니고, 어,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상계 처리하느라고 채권을 받으려고, 받으려고 인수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것이 뭐 도움되는 재료라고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여하튼 사측에서 회생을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고 있는 것들이 좀 보이죠. 경영진에서 노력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요건에 대한 소식 또 들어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여하튼 어, 나쁘지 않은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대단히 좋았고요. 음, 이 건과 관련된 정보들은 이엔플러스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에게는 좀 더 소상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엔플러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 자, 그 잭팟주죠, 잭팟주. 잭팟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네, 요거는 여러분 공략 잘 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방, 아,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